여러분 안녕하세요. 카이로스 생산자 셀아빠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어, 제가 그 다이어리를 사용해서 핵심을 갖고 사용하는 그 핵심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일단 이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 내용은 어, 제가 뭐 클래스 백일이나 크몽이나 클래스 U, 지금 현재는 뭐 클래스 U에 이제 많이 또 올려놨는데, 그 영상들에 어쩌면 제가 만든 다이어리 최적화 매뉴얼, 어, 제가 이걸 지금 매뉴얼로 만들려고 하는 이 다이어리 사용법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내용이거든요. 유료 강의로도 만들 내용이지만 그래도 그 핵심 내용은 한번 공유를 하면 어, 좋을 것 같다는 어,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제가 아주 그냥 핵심 내용을 아주 콕 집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내용을 여러분이 다이, 다이어리를 사용하시는 분인데 제 조언을 듣고 그대로 활용하실 수만 있다면 어, 여러분에게, 여러분 인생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이건 제가 아주 확신을 갖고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입니다. 네. 어, 제가 일단 이 다이어리 그리고 이 두 가지를 나누는 기준이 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나누는 기준이 뭐냐면요. 이거는 계획을 세우느냐 안 세우느냐. 가장 큰 음, 예시가 바로 어, 뭐 주간이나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월간 달력이죠. 한마디로 계획을 세워서 무언가 사용하는 용도, 그게 메인 활용 용도라고 하면 다이어리라고 저는 분류를 하고요. 노트는 말 그대로 뭐 일기나 어떤 그냥 필기, 뭐 수필, 뭐 공부, 뭐 공부용 뭐 노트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다 통틀어서 노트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가장 쉽게 나누는 기준이 계획을, 어, 활용해서 사용하는 것이냐, 아니면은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쓰기만 하는 글쓰기용이냐로 나눠서 다이어리냐 노트냐라고 저는 구분을 짓거든요. 이건 제가 구분을 짓는 방식이에요. 어, 여러분에게 제가, 어, 단언컨대 노트가 아닌 다이어리를 사용하시라고 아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 다이어리는 말 그대로 계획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어, 사람이 계획을 세우지 않고 그냥 주구장창 아무 생각 없이 사는 사람과 계획을 세워서 그 계획에 맞춰서 무언가 실행을 하고 개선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단기간으로 봤을 때는 차이점이 없을지언정 중기, 장기, 뭐 일 년, 뭐 육 개월, 뭐 또는 삼 년, 사 년, 오 년, 어, 가장 크게 나누는 기준이 뭐 오 년이라고 말을 하는데, 어, 오 년, 뭐 십 년 단위로 봤을 때에는 이 계획을 세워서 사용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어, 분명한, 어, 차이가 있을 겁니다. 그걸 과학적으로 수치로 나누어서 딱 직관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겠죠. 왜냐하면 뭐 같은 사람이 A라는 사람이 있는데 동시에 계획을 하고 또는 동시에 계획을 하지 않은 삶을 동시에 살 수는 없기 때문에 이걸 정확하게 수치로 보여드리기는 참 힘든 부분이겠지만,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그리고, 어, 이렇게 자기 관리, 계획, 뭐 시간 계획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사람들을 제가 뭐 영상이나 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 음, 경험한 것을 토대로 말씀드리면 다릅니다. 여러분 주변에 그런 분이 있다면 한번 유심히 보세요. 그, 그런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그러면 계획을 꼼꼼하게 적고 다이어리 잘 활용하고 이런 사람들은, 어, 제가 아는 한 자기 관리가 뚜렷하고요. 그러니까 자기 관리를 잘하고, 그리고, 어, 굉장히 뭐라 그럴까, 실행형 인간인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적어도 제가 느낀 바로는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리를 꼭 뭐 미국 같은 나라는 플래너라고 말을 하죠. 같은 말이에요. 다이어리나 뭐 플래너. 저는 그냥 다이어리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래서 어, 다이어리를 반드시 사용하시라. 계획을 세우는 다이어리. 예. 계획이 빠진 그런 다이어리 말고 계획을 세우는 다이어리를 꼭 사용하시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사용하느냐? 자, 말씀드릴게요. 다이어리는 반드시 계획을 세우고요. 그리고 동시에 실행을 병행해야 합니다. 계획만 있고 실행을 하지 않는다면 그거는 전혀 가치가 없는, 뭐 결과물이 나오는 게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계획을 세우고 실행을 해야 하는데, 여기에서 제가 되게 중요한 핵심을 말씀드릴게요. 이건 제가 유료 강의 그 콘텐츠로도 만들어서 판매할 예정인데, 여기에선 그냥 한 번 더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핵심 내용입니다. 이 내용만 잘 기억하셔도요, 어, 어떤 사람에겐 진짜로 많은 변화가 올 수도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한번 집중을 해주세요. 어, 스터디 코드라는, 어, 스터디 코드라는 것을 이제 만든 그 조남호 코치. 어, 제가 이 분의 그 영상 하나를 보고 제가 여태까지 사용했었던 방식이 아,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내가 여태까지 명확하게 구분을 짓지는 못했지만 그냥 본능적으로 계속해서 다이어리를 사용하니까 이렇게 사용을 했었는데 이게 왜 좋은 건지를 분명하게 알려주었었던 그 분의 영상이 조남호 코치님의 그 영상이었어요. 그 하나의 영상이었는데 전 그 하나의 영상을 보고 너무 많은 도움을 받았고 너무 많은 제 인생의 개선점들을 찾았기 때문에 그거를 갖고서 한 번 더 적용을 한 거예요. 기존에 제가 사용했었던 방식이 왜 좋았는지를 그때 제가 알게 됐어요. 어떤 거였냐면 계획을 세울 때요. 시간 계획이 있고요. 또 하나는 목표 달성, 한마디로 목표 달성형 계획이 있어요. 시간 계획은요, 내가, 어, 다이어리 시간표가 있으면 한번 보여드릴까요? 음. 자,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있죠? 그러면은 이 시간 있죠? 시간의 순서대로 여섯 시에는 뭐 기상을 하고, 아홉 시에는 뭐 운동을 하고, 열 시에는 뭐 열한 시에는 뭐를 하고, 그리고 뭐 열두 시에는 뭐를 하고, 뭐를 하고, 뭐를 하고, 이런 식으로 시간에 맞게 뭔가 짜는, 어, 듯한 계획을 시간 계획이라고 표현을 해요. 반면에 목표 달성형 계획은요, 어떤 시간에 따른 계획을 핵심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과 뭐 두 시에 뭐 미팅을 하기로 했어요. 그런 건 적어야죠. 그런 건 당연히 시간에 맞춰서 적어야겠죠. 근데 그런 게 아닌 이상은 가령, 음, 자격증 공부를 하는 사람이라고 칠게요. 그러면 아침 몇 시에 일어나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뭘 하고, 몇 시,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또 공부를 어떻게 하고, 이런 식으로 시간 계획을 세우는 게 아니고요. 목표 달성형 계획은 내가 어느 정도 분량의 양을 오늘 하겠다라고 여기에다가 그냥 쓰는 거예요. 쓰고 실제로 그 목표대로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 열 페이지, 어, 자격증 책을 공부하고 읽는다라는 그런 목표 달성형 계획을 세웠다면 그것을 실제로 이루는 거예요. 그래서 달성했으면 그냥 체크를 하는 거예요. 내가 몇 시에 일어나든 몇 시에 밥을 먹든 몇 시에 누굴 만나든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이걸 했느냐 안 했느냐를 보는 거예요. 그게 이 목표 달성형 계획입니다. 예. 성과 계획이라고도 이제 표현할 수 있는데 같은 말이에요. 저는 이제 조금 더 직관적으로 말을 한 거예요. 목표 달성형 계획, 성과 계획. 이게 아니고요. 목표 달성형 계획. 그러니까 성과 계획을 세우셔야 돼요. 그리고 그대로 실행을 하셔야 됩니다. 왜, 왜 그런지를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만약에 여러분이, 어, 여섯 시에 일어나서 아홉 시까지 뭐 어떤 공부를 하기로 했어요. 네. 근데 늦었어요. 늦어서 뭐 여덟 시 반에 일어났다고 칠게요. 그러면 그 사람은 시간 계획을 세웠기 때문에 그것부터가 이제 시작이 삐끗한 거예요. 좋지 못한 시작이죠. 그리고 또 어떤 시간 계획을 세웠는데 내가 두 시에, 두 시부터 세 시까지 공부를 하기로 했는데 내가 공부를 하기로 한 그 장소에서, 어, 불가항력인 어떤 사, 외부적인 상황으로 인해서 내가 공부를 만약에 이 시간에 못했어요. 못했으면 이것도 못한 거예요. 이것도 못한 거예요. 시간 계획을 세우는 사람의 문제점이 이런 거거든요. 무언가 그 시간에 하지 못할 수도 있는데 못하게 되면 거기에서 오는 스트레스, 거기에서 오는 어떤 자괴감 같은 게 있어요. 내가 뭐 게을러서 못했다든지 내가 이걸 했어야 됐는데 못했다라는 그런 미련 같은 게 남거든요. 예, 좋지 않습니다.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 중요하지 않냐면요. 내가 오늘 열 장의, 어, 열 장의 자격증 책 공부를 하기로 했으면 그게 언제든지 간에 내가 점심시간을 뭐 할애하든지 내가 저녁 시간이나 새벽 시간을 할애하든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이것만 해내면 된다는 거예요. 이것만. 내가 친구를 만나서 놀든 커피를 마시면서 쉬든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예. 이것만 해냈으면 되는 거예요. 목적을 달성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제, 어, 정말 중요한 건 지금 이 목표 달성형 계획은요. 어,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요? 아웃풋이에요. 지극히 아웃풋을 중점적으로 한 계획이에요. 아웃풋 계획이 목표 달성형 계획이라고 표현을 해도 되는 거예요. 같은 말이거든요. 아웃풋이라는 거는 출력을 뜻하는 거예요. 인풋은 입력이잖아요. 뭔가 공부를 하고 뭐를 하고 뭐를 했다 이거라고 하면은 아웃풋은 내가 이거를, 어, 끄집어내서 결과물로 만들어내는 것. 그게 아웃풋인데 아웃풋형 계획을 세워야, 그리고 그것을 토대로 실행을 해야지만 무언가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웃풋 계획, 성과 계획, 목표 달성형 계획을 세우시라는 거예요. 시간 계획을 세우라는 게 아니라. 이해되시나요? 그리고 이 목표 달성형 계획을, 어, 세우고 어떤 실행을 하면서 뭔가 놓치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가령 예를 들어서, 어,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서 무언가를 하려고 했는데 뭐 실패했어요. 근데 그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기에서 끝내면 되는 거예요. 이거를 일 라운드라고 해볼게요.
이 라운드. 내가 오늘 하려고 했었던 A, 이 성과 계획, 이거를 하기 위해서 지금 당장 달려드는 거예요. 즉시 실행하는 거죠. 네, 했어요. 그래서 이 라운드. 이, 이 시간 개념이 아닙니다. 그냥 끊어내는 겁니다. 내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기분이 안 좋다. 늦게 일어나서. 그러면 아, 기분이 좀 안 좋구나. 그걸로 끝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이어리, 다이어리에다가 이 라운드라고 적고 오늘 내가 할 일이 이거니까 지금 즉시 실행한다 라고 적고서 그냥 바로 똑같이 실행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뭐 점심시간까지 공부를 했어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내가 목표로 한 걸 지금 어느 정도 달성을 했기 때문에 기분이 좋으니까 좀 휴식 시간을 좀 가지면 좋겠죠. 식사하면서 충분히 휴식도 하고 뭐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뭐 동료들과 얘기할 수도 있고 낮잠을 잘 수도 있겠죠. 중요하지 않아요. 그런 거는. 내가 그냥 조금 쉬는 시간이 있으면 좋습니다. 자, 삼 라운드. 다시 내가 해야 될 일에 어, 집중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끊어내는 거예요. 예, 끊어내면서 시간 계획이 아니라 무조건 성과 계획으로. 성과 계획으로 가시라는 걸 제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이 성과 계획, 계획은요, 어, 다른 말로 표현을 하면요, 선택, 선택이에요. 선택. 그리고 선택과 집중이에요. 성과 계획이 다이어리에다 내가 어떤 것을 집중을 하겠다. 리스트가 있을 거 아니에요. 해야 될 일들이. 뭐 열 개라고 하면은 열 개를 한 번에 어떻게 다 합니까? 한 번에 하나씩 해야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이거다 라고 하면 아, 여기에 대한 성과 계획을 적겠죠. A라고 칠게요. A를 지금 당장 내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다. 최우선 순위. 선택을 했잖아요. 그러면 집중. 집중은 말 그대로 실행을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획과 실행. 제가 다이어리에서 반드시 이루어진, 이루어져야 되는 게 이 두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은 계획은 선택을 말을 하는 거고요. 실행은 집중을 말을 하는 거예요. 무언가 계획했고 선택했으면 그거 하나에 집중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여러분들이 A라는 게 있고 B라는 게 있고 C라는 게 있고 D라는 게 있고 여러 가지가 있, 있다고 하지만 이게 최우선순위로 여러분이 선택하는 그 순간 이거는 생각하지도 마세요. 이거에 집중하셔야 돼요.
음. 이해되시겠죠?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 다만 이걸 제가 조금 더 깊이 어, 파고들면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정리를 해볼게요. 다이어리는 일단 사용하는 게 무조건 이롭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제 경험을 토대로. 다이어리 사용. 노트가 아닌 다이어리에는 반드시 두 가지가 있어야 된다. 두 가지. 뭐냐면 계획과 실행. 그리고 이것을 어, 다시 풀어서 좀 말을 한다면 어떤 계획이냐? 바로 성과 계획. 성과 계획은 아웃풋이라고 제가 분명히 아웃풋을 위한 이제 계획인 거예요. 아예 애당초 계획을 아웃풋 계획으로 짜는 거예요. 시간 계획이 아니고요. 시간 계획은 세우지 않는다. 예. 몇 시에 어떤 미팅이 있고 몇 시에 어딜 가야 된다. 어떤 약속 같은 거는 당연히 기입을 해야겠지만 그게 아닌 이상은 나머지는 성과 그냥 계획, 목표 계획을 쓰는 거예요. 그리고 실행은 집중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 계획은 그 자체가 선택이겠죠. 내가 지금 당장 해야 되는 거. 그래서 선택과 집중, 계획과 실행. 같은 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어, 다이어리 사용을 안 하신다면 무조건 사용을 하시라. 무조건 사용을 하는 게 분명히 이롭다는 걸 제가 어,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반드시 다이어리를 사용할 때는 계획을 하시라. 어떤 계획? 시간 계획이 아니라 목표 달성형 계획을 세워야 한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우선순위를 정하는데 선택을 했으면 다른 나머지 것들은 생각하지 마라. 남은 건 실행만 남았다. 어떻게 실행하느냐? 그것 하나에 집중하고 몰입한다. 이게 없고 어, 여러 가지 뭐 할 목록들이 있, 있는데 그거를 계속 염두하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거든요. 안 됩니다. 어, 지금 제가 다이어리에 국한돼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걸 다이어리라는 틀을 벗어나서 영역전이 시켜도 여러분이 어느 곳에서든 써먹을 수 있는 곳이 이거예요. 예.
다이어리를 예를, 예를 들어서 사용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해도요, 내가 어떤, 어, 노트를 사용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노트를 사용하는데 거기다 끄적끄적거리면서 내가 오늘 해야 될 일이 뭐 어떤 A, B, C, D가 있는데, 아, 그냥 나는 오늘 중요한 A라는 또는 뭐 중요한 게 D다. 그러면 나는 오늘 D만 해야겠다. 그래서 선택한 그 순간부터 집중을 그거 하나에 한다? 그러면 그 사람은 얼마나 발전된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하루하루 얼마나, 어, 발전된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한 번에 달라질 수는 없어요. 예. 그런데 제가 이제 책에서도 봤지만 그 아주 작은 습관의 힘, 제임스 클리어라는 작가가 쓴 책에서 보면 정말 멋진 말이잖아요. 하루에 일 퍼센트씩 성장을 하면 나중에 일 년 뒤에는 서른일곱 배의 성장을 이룰 수 있다라는 아주 멋진 말을 하거든요. 예. 이것처럼 매일매일매일 꾸준히 이렇게 한다고 생각을 해, 해보면 그 사람은 발전을 할 수밖에 없죠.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요. 이렇게 생-, 살아가는 사람이 발전을 못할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이, 어, 어, 제가 조언하는 이 내용이 정말 옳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꼭 이 방법을 사용해서 다이어리를 사용하시라고, 어, 아주 강력하게, 어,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강추입니다. 강추. 네. 그리고 강권입니다. 강력하게 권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카이로스 생산자 셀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